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공식 큐브 셔틀이잖아요. 네, 테디 형님의 공식 큐브 셔틀인데 영상 찍을 때만큼은 겔라가 솔직히 맞습니다. 큐브 셔틀 맞아요. 하지만 실제로 저와 테디 형님이 이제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많이 좀 게임을 하는데 예능이 아닌 진짜 대부분 영상이 여러분 다 예능이에요. 예능이지만 저희가 진짜 점수 올릴 때만큼은 정말 진지하게 하거든요. 오늘 저와 테디 형의 진짜 빡게임했을 때 플레이 영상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상자가 저희가 9시에 나왔거든요. 9시에 나왔는데 상자가 저희 지역에만 4개가 있습니다. 와, 이러면은 솔직히 스타트가 너무 좋죠. 이 맵은 솔직히 한 기본적으로 파워큐브 한 2개 정도면 평타, 3개면은 상타, 4개면은 뭐 그냥 끝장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우선은 제가 오른쪽을 견제를 하고 있어서 저걸 약간 적금을 해놨거든요. 테디 형님은 센터를 견제를 해주고요. 저희는 항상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어디 견제 가라, 어디 가라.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테디 형님이 크로우랑 지금 라인 쓰고 있는데 이거 빨리 잡으러 와라. 바로 해서 겔라 빼고 와서 또 끊어주고요. 이러면 저희가 벌써 6개가 됩니다. 그리고 적금시켜놨던, 아껴놨던 파워큐브 상자까지 먹으면서 7개. 와, 여러분들 이 showdown은 그냥 파워큐브 메타예요. 파워큐브. 물론 좀 기본적인 실력이 있어야 되지만 파워큐브의 그 개수에 따라서 승패가 너무 확연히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또 3시 쪽에서 또 싸움이 났죠. 3시 쪽에서 싸움이 났는데 양쪽에 싸우면서 테디 형님이 들어가지고 저는 위쪽에서 크로우가 올라가는 거 봤기 때문에 크로우를 끊어주기 위해서 왔고요. 크로우 한 대 맞추고 테디 형님이 또 끊어주면서 파워큐브 2개를 충족해서 총 9개. 하지만 아직 팀원은 5명입니다. 5명. 한 명씩만 잡아갖고 완벽히 끝나지 못했어요. 그래도 보시면 알겠지만 파워큐브 차이가 정말 많이 나와요. 제일 센 사람이 저 김레드님의 파워큐브 6개인데 저희는 둘 다 9개이기 때문에 이번에 스타트가 너무 잘 풀려서 뭐 딱히 질 수가 없는 경기죠. 이거 보시면은. 네, 여폰이 여기서 들어와 보지만, 왜냐면은 오른쪽에서 올라와서 좀 살려고 이동을 했지만 또 제가 기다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테디 형님은 아래쪽에서 하이퍼를 또 견제를 해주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센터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올 수가 없어. 왜냐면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저 톱톱이, 네, 저 건물도 엄청 거슬리고, 또 계란 샷발도 나름 괜찮거든요. 이때까지만 해도 저랑 테디 형님이 거의 환상이고, 환상 아닙니다. 환상. One shot one kill. 테디 형님 보이십니까? 네, 테디 형님 깔끔하게. 여기서 이제 누가, 저희 이래요. 야, 우리 누구 1등 시킬까? 좀 더 저희한테 공격을 많이 가는 쪽을 2등 시킵니다. 그러면서 위쪽에 서로 싸움 나다가, 네, 싸움 나서 저희가 뭐 고를 선택도 없이 저희는 그냥 마무리를 쉽게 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저랑 테디 형님이 정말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거 플레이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진짜 좋은 퀄리티, 좀 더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일찍부터 저와 테디 형님이 이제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했는데 정말 이때까지만 해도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다시 게임을 하는데 계속 지금 막 3등, 4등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이 상자 운이 너무 없어요. 아까같이 4개를 먹은 판이 없고 보시면 알겠지만 1개! 고작 하나 있어요. 저희 땅에. 이 5시 지역에 상자가 너무 없어. 테디 형님이 아까 와, 상자 왜 이렇게 없냐 이러면서 약간 너 지금 살짝 부들부들이었거든요. 그러면서 테디 형님이 무리해서 센터를 먹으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이 맵에서 모티스가 나와서 먹고 도망가기. 아, 이때 테디 형님 부들부들, 겔라도 와 형님 저희 상자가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좀 그랬어요. 그래도 저희가 이제 킬로 한번 잡아보자 노력을 해봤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모티스가 2명이에요. 이 맵에서 모티스가 아시겠지만 잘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모티스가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나오는 것까지 괜찮지만 여기 개피를 테디 형님 잡았는데 모티스가 딱 가서 테디 형님이 아이씨 겔라야 이랬죠. 딱 됐다. 형, 뭐 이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딱 이렇게 말하고 오른쪽에 가보지만 오른쪽에서 또 제가 살짝 개피가 됐고요. 샌드스톤님이 저를 잘 커트를 하려고 했죠. 아, 옆에 복수를 하려고 했지만 복수를 실패했고, 그러면서 저희는 이제 좀 대기를 하고 있죠. 네, 이제 아 어떡하자, 왼쪽으로 넘어가자 이렇게 오더가 나왔습니다. 네, 왼쪽으로 쓱 넘어가자. 왜냐면 지금 3시 쪽에서 계속 저희를 쪼이고 있었거든요. 이제 쪼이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왼쪽으로 이사. 왜냐면 굳이 저희가 한 개인데 저쪽은 4개이기 때문에 싸워봤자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샌드스톤님이 궁을 센스있게 써주면서 제가 개피가 되고, 모티스가 제가 궁 써보지만 제가 한 대 맞고 죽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진짜 갑분싸랍니다. 네. 가득 찬 채 다음 판으로 넘어갔습니다. 다음 판. 우선 보시면은 저희가 벌써 맵에 저희 지역에 첼시 지역에 상자가 3개였어요. 형님 이거 왔습니다. 이거 저희 락이 풀렸어요 하면서 드디어 상자를 파워큐브를 이제 벌써 2개, 이거까지 먹으면 3개죠. 3개예요. 정말 스타트 좋게. 이게 이 맵은 특히 파워큐브 상자가 많이 나오는 맵이 아니라서 좀 수급하기 쉽지 않거든요. 여기서 테디 형님이 이걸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살짝 무리해서 졌어요. 아, 여기서 테디 형님이 아 큰일 났다 생각을 했지만 겔라가 아직 살아있다. 형님 괜찮습니다. 겔라 아직 있어요. 네, 이러면서 버티고 있었죠. 이러면서 지금 아키님 팀, 네, 저쪽 팀이 6개, 저 3개, 테디 형님 빵개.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키님이 7kill. 좀 차이가 많이 나서 정말 좀 힘든 게임을 할 수 있는 경기였어요. 보시면은 테디 형님은 지금 파워큐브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약간 정찰 해주고, 저는 이제 라인 유지 계속 해주고 있고요.
여기서 아키티님이 올라가는데 여기서 중요하죠. 아키티님이 저기 올라가는 게 미스판다. 스파이크가 여기서 두 대 맞추면서 저희가 쪼여 들어가면서 마무리. 여러분들 이래서 showdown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보십니까? 방금 이 장면 때문에 게임이 끝났어. 보십니까? 아래쪽에 4개 빵개, 저희 바로 10개, 7개. 와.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항상 하실 때 showdown을 웬만하면 디스코드 하면서 하는 게 정말 좋아요. 뭐 여기서 까마귀, 네, 까마귀가 아래쪽 도망가 보지만 테디 형님 따라가고요. 또 오른쪽에선 또 겔라가 맡아주고요. 네, 이 건물 깔아주면은 마무리, 겔라도 마무리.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힘든 게임을 할 수 있었지만 확실히 완벽한 오더로 게임에 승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바로 다음 판입니다. 바로 다음 판. 보시면 알겠지만 테디 형님이 아까 전에 가운데 상자 먹으면서 죽으면서 테디 형님 더 분노가 가득 찼어요. 분노 가득 찼는데 맵에 상자가 하나 있었어. 테디 형 여기 완전 화나서 에라 모르겠다 이러면서 야 나 이거 그냥 무조건 들어간다 하면서 테디 형이 그냥 들어가는 거 보세요. 그냥 제시가 이런 여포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보기 힘든 제시의 여포 모드. 테디 형님 분노의 공격. 센터 들어가서 다 먹고요. 무빙 쳐주면서 저희가 한 개로 시작했는데 팸까지 잡으면서 벌써 3개, 거기다가 팸 지역까지 저희가 뺏으면서 4개. 그러면서 테디 형 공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센터에 있는 것까지 테디 형이 먹으려고 합니다. 먹으면서 5개. 이게 여러분들 진짜 마이크 한 거를 녹음하고 싶었는데 그때 저희가 진지하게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녹음까지 못했지만 이때 멘트 형이 야 나 들어간다, 야 다 죽어라 테디 형 이러는데 완전 약간 초등학교 3학년이 야 다 죽어 이런 느낌이었어. 그러면서 어쨌든 저희가 6개 정말 힘들게 풀어갈 수 있었지만 테디 형님이 굉장히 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진짜 잘 풀렸어요. 이게 약간 운이 좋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7개. 그러면서 오른쪽에 다이너 2명이지만 다이너는 이 맵에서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다이너가 뭐 엄청 나쁘다기보다는 이 맵은 좀 벽이 있긴 하지만 구려. 네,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파이퍼가 센터 먹어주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게 답니다. 여기서 저는 센터 지켜보고 있고 테디 형님은 오른쪽 맞고요. 이렇게 서로 지킬 수 있으면은 양쪽 라인 맞추면서 저희 구역을 지키는 게 나아요. 이러면은 서로 싸울 수밖에 없는 구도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파이퍼가 또 다이너 잘라주면서 테디 형 바로 들어가는 센스. 그리고 겔라가 또 파이퍼 잘라주고요. 그러면서 체력 유지. 남은 사람은 다이너 테디 형이 잘랐고요. 그리고 마무리 겔라가 하기 직전 과연 하나요? 아, 겔라 샷발 구데기. 하지만 11개이기 때문에 이거 천천히 쪼여가면은 완벽하게 이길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또 콜트님 팀원이 나오지만 파이퍼는 빵개에다가 근접에 있어봤자 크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콜트 잘라주고 테디 형님이 또 파이퍼를 자르면서 저희 이렇게 게임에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저랑 테디 형님도 굉장히 한국에서 랭커긴 하지만 이 상자 수급이 힘들면은 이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겔라가 실수를 하면은 솔직히 실수를 하면은 아시죠 여러분들?
겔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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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겔라요!
겔라!